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회계원리 김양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교재 백삼십 쪽에 보시면 자, 미결산에 대해서 나왔나요? 미결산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겠습니다. 역시 미결산도 얘도 여러분 임시계정입니다. 칠판을 볼게요. 이 미결산도 뭐예요? 여러분 임시계정이다. 그죠? 어, 불쌍한 거야. 어, 그래요. 임시계정입니다. 그러면 자, 그나마 중요한 게 미결산인데 미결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판을 보실까요? 자, 제가 재무상태표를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제가 여러분 건물을 만 원에 샀어요. 건물을 얼마에 샀어요? 만 원에 샀어요. 그런데 그 밑에 감가상각 누계액이라는 게 있어요. 이건 유형자산에서 배우겠습니다만은 감가상각 누계액이 이천 원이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건물의 장부, 이걸 우리는 장부가액이라고 그래요. 장부가액은 얼마예요? 팔천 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봐봐요. 어, 이 건물을 만 원에 샀어요. 이것을 취득원가라고 하지요. 자, 무슨 원가라고 그래요? 취득원가. 취득원가. 어, 사온금액 이것을 어, 만 원에 샀어요. 이것을 취득원가라고 하고요. 편하게 들어보세요, 여러분. 자, 이 감가상각 누계액은 뭐냐면 가치 감소의 합 이거죠. 가치가 떨어진 감가상각 누계. 누계는 쌓이는 개념이에요. 쉽게 생각해봐요. 제가 건물을 만 원에 샀어요. 그런데 십 년 쓸 거예요. 몇 년 사용할 거예요? 십 년 이거죠. 그럼 어때요? 만 원 나누기 내용에서 십 년 하면 일 년에 천 원씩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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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으로 보낼 거라고요. 그러면 이 년이 지났어요. 몇 년 지났어요? 이 년이 지났어요. 그러면 일 년에 천 원씩 이천 원이 가치가 감소됐겠죠? 쉽게 생각해봐요. 만 원 주고 샀어? 그래요. 일 년에 천 원씩 가치가 감소해요. 그러면 이 년 지났으니까 이 년 후에 이 건물의 자산의 가치는 얼마예요? 팔천 원이 장부금액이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래요. 이 건물은 장부가 팔천 원이에요. 이거죠. 그런데 자, 문제 한번 내보죠. 제가 이 건물을 구천 원에 처분했어요. 얼마에 처분했어요? 구천 원에 처분했어. 어, 그리고 현금을 받았어요. 어, 그래. 구천 원 현금 수령했다 이거지. 어, 처분했는데 음, 구천 원에 처분했는데 현금으로 수령했어요. 처분을 얼마 했어요? 구천 원 했는데 현금으로 수령했어 이거죠. 자, 그러면 회계 처리를 한번 볼게요. 쓰지 마세요, 여러분. 자, 음, 틀린 거예요. 자, 여러분, 그럼 묻겠습니다. 이익인가요? 손실인가요? 이익이에요? 손실이에요?
응? 이익이에요, 손실이에요? 이익? 손실? 만 원에, 만 원을 비교하면 천 원이 손실이고요. 팔천 원이면 천 원이 이익이죠. 천 원이 이익이 되는 거죠. 얼마짜리인데요? 팔천 원짜리를 구천 원에 팔았잖아요. 그러면 천 원이 이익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보세요. 자, 쓰지 마시고요. 이거 틀린 분개예요. 음, 맞, 맞지 않아요? 자, 건물 팔천 원 이거죠? 이렇게. 팔천 원짜리라며 이거지. 얼마 받았나요? 현금은 구천 원 받았나요? 구천 원 이거죠. 그러면 팔천 원짜리를 구천 원에 팔았으니까 얼마 이익 생겼어요? 천 원이죠? 천 원만큼이 유형자산 처분이익 이렇게 표현해요. 유형자산 처분이익 이거예요.